재균, 재균 플라잉 킥, 어, 세영.
봐봐, 이제 바로 뚫려. 봐봐. 오?
니, 니네가 뚫린다고?
실수했네?
니네 정말 잘 뚫린다.
참 잘하는데? 너무 잘한다, 윙어가. 우리 윙어 봐라, 좀 이따. 지, 지릴 거다, 윙어.
아깝다, 저기.
장현이니까 삐지는 거야.
야, 못났, 못난한테 못났다는데 왜.
장현이 있어. 야, 니네 너무 수리지로 한다, 오늘. 진짜. 다 내려와. 봐봐, 원래 뛰던 공격하던 애들은. 뭐, 영수가 톱이냐? 오! 야!
개, 개 잘한다, 얘들.
야, 저런 거 주는 거지.
진심 개 잘하네.
현범이 너무 방심했어. 이런 공격을 처음 먹어봐서.
야, 찍어야지!
뭐.
아, 그래!
개념 없어, 이거. 나, 많이 나온다. 아, 이수연 쌤 오늘 양복 입고 나오셨어.
아, 원래 양복 입었어.
오늘 왜 입고 있는지 알아? 감독. 지고 있다고 말해줘야지.
그렇게 나댄다. 나댄다.
어? 그 너네가 뭐, 어떡하지? 얘들 아까
나이스 올렸어.
아니, 일 대 영. 키가 너무 크세요.
아. 몸싸움에서 밀리네, 확실히. 동욱이가 몸싸움을 잘하네.
오, 오, 아.
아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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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오. 좆될 뻔했다. 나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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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아. 까비, 까비.
아, 몸빵 갑니까? <laughs> 몸빵 바로 갑니까?
짱이야 근데.
아니, 아니지, 임마.
동욱이 진짜. 동욱이.
오!
그랬어요? 진짜 일부 감독 코스 정도 좋은 거 아니야? 아. 아, 경문이 뭐하니?
아, 이런 데다 설치해놨어?
아, 여기 센스. 아이고, 너무 세게. 아! 아카비.
끝나고 오늘?
아카비.
이거 잘하고 넣었어.
원몬?
딱 그림자만 만들면 진짜.
원몬? 아, 동욱이가 몸빵으로 밀어야 되는데.
야, 영보야, 니 같이 좀 갈래 좀 이따?
어디?
그 보충 끝나고 그 기술과정실에 냉장고 있는데 거기 음료수가 있다.
어.
그 영수가 햄버거 산대. 아, 제주가, 제주가. 그래서 이거 그 열쇠, 이거 그 열쇠거든?
어.
같이 가자, 좀 이따. 보충 끝나고.
야, 근데 지, 지금 먹으면 기분이 좀 어정쩡하겠다.
야, 두 골 먹히면 내가 응원해줄게, 동욱아.
이건 막.
와! 아이, 멈춰!
뭐지?
아, 현범이 왜 그랬어? 뭐야? <laughs> 호성아, 왜 이렇게 느려?
진짜 유니폼을 괜히 맞춘 것 같아. 유니폼 입었을 것 같아.
에이. 뺏겨도 영수한테 뺏기네.
어?
아! 야, 여기서 늘, 늘 기세다, 그냥.
와, 와.
저렇게 말하는데.
와.
네, 미안한데 카메라 마이크 안 들리는 쪽 가서 해줘. 어.
이건 집에서 할 거야. 너무 잘해. 너무 잘해.
사 대 영
너무 잘해.
아!
사 대 영, 오 대 영.
그냥 너무 간단하게 들어가서.
지금 팩이 다 바뀌었어.
아, 차를, 차를 바꿔. 오!
솔직히 무리지.
어차피 막았어.
그때처럼 운발이 있어가지고 골이 무지도.
이제 마음이 아파.
뭐야 저거? 이건 아니야.
되게 사십오 도 각도로 잘, 잘 날아간다.
전반 종료.